오늘 <clears throat> 말씀은 창세기 5장에 있는 말씀인데, 창세기 5장의 말씀은 참 놀라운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clears throat> 아담의 족보 얘기, 셈의 족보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게 이제 여인의 후손의 족보를 쭉 말씀을 하는데, 가만히 보면 <clears throat> 전부 다 900세 이상을 막 다 살아요. 900년 이상을 산다. 얼마나 놀라워요. 야, 우리는 이거 반절만 살아도 좋은데, 예? 아니 반절? 100년만 살아도 괜찮은데 하는데 900세 이상을 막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900세 이상을 살아도 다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더라고 다 죽음으로 끝나요. 그래서 이 아담의 족보를 죽음의 족보라고 그러고, 마태복음에 있는 족보에는 예수님의 족보는 죽었다는 말이 한 번도 안 나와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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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그래서 생명의 족보다 그렇게 말하는데, <clears throat> 이 족보 속에 아담의 족보, 그 다음에 셋의 후손, 셋의 족보 속에는 이렇게 900년 이상을 살다가 죽고 그러지만 그 중에 또 한 가지는 죽지 아니한 사람이 있어요. 죽지 않고 하늘로 승천한 사람이 있고, 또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을 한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300년씩이나 하나님과 동행을 했어요. <clears throat> 뭐 1년 동행하는 것도 어려운데 300년씩이나 하나님과 동행을 하고, 그러다 하나님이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않더라, 이렇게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300년씩이나 하나님과 동행을 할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뭘까? 오늘 이 본문에서 그걸 한번 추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clears throat> 에녹은 21절부터 24절까지 4절밖에 없어요. 4절, 4가지. 그런데 지금 22절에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동행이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동행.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 동행을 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동행했다는 말이 뭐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같이 걸었다. 같이 걸었다. 그러면 하나님하고 어떻게 걸어? 하나님은 신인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천국에서 우리 뭐 에녹도 천국으로 가서 걷나요?
같이 걸었다. 여기 동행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트할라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재귀동사예요. 재귀동사라는 것은 어떤 행위가 자기한테 돌아오는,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이 자살했다. 자살했다는 것은 내가 나를 죽였다 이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한 행위가 자기에게 돌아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clears throat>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은 자기의 뜻을 다 꺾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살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동행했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 300년 동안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시게 했었겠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히브리서에서는 히브리서 기자가 에녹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5절 말씀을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11장 5절에 보면 <clears throat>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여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하는 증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 하는 증거를 받았다. 그게 창세기 5장 22절에서는 동행이라는 말이에요. 동행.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이에요. 그럼 이제 어떻게 이렇게 동행을 하게 되냐면 믿음으로 그래서 한 말 쓰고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자, 믿음이 없이는 동행할 수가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그러면 뭘 믿느냐? 두 가지를 믿어요. 두 가지. 첫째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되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상을 준다. 그러면 안 찾으면 벌을 준다. 그러니까 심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두 가지. 하나님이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또 하나는 하나님은 언젠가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 두 가지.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건데 선악간에 선과 악을 행한 그 선악간에 심판을 받는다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언젠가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믿어야 하나님과 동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믿죠? 믿어요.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은 언젠가 <clears throat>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거 믿어요? 믿죠? 그러면 에녹처럼 지금 동행이 되나요? 안 돼요? 그럼 왜 안 될까? 믿는 게 아니고 사실 우리는 알고만 있을 뿐이에요. 진짜로 믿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이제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으니까 이게 안 되는데, 자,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300년씩이나 이렇게 동행을 할 수 있었느냐, <clears throat> 그 비결이 뭐였느냐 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과 동행을 하게 되는데, 에녹이 몇 년을 사냐면 여기에 24절에 보면 23절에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그랬어요. 365세. 그런데 300년만 동행을 했단 말이에요. 65년은 동행을 안 했어요. 아니, 왜 그랬을까? 어떻게 300년만 동행하고 65년은 안 했을까? 그런데 자세하게 살펴보면 어떤 계기가 있어요. 자, 21절에 <clears throat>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므두셀라가 하나님과 동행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을 하게 됐던 어떤 계기가 므두셀라라고 하는, 그냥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는 동행을 안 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동행했다 그랬어요. 그러면 분명히 이 므두셀라와 무슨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동행을 할 수밖에 없었던 어떤 계기가 이 므두셀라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는 65년은 동행을 안 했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동행했다고 그랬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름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무두, 이 무투라고 하는 메투, 무투 이러는데 이게 이 뜻은 죽은 이런 뜻입니다. 죽은. 쉘라, 요건 보낸다 이런 뜻이에요.
죽은 보낸다. 그 뭐예요? 므두셀라라고 하는 말은 이 아들이 죽는 날 세상에 심판을 보낸다, 이런 뜻이에요. 이 아들이 죽는 날 세상에 심판을 보낸다. 그러면 이런 이름을 <clears throat> 아무렇게나 지을 수 없잖아요. 이런 이름을 되게 안 짓는다고. 이름처럼 보세요. 우리들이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는 자기가 성경에 좋아하는 인물이나 그런 사람을 져요. 너는 요셉처럼 깨끗하게 살아라. 그래서 요셉이라고 짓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다니엘이라고 짓는 사람도 있고, 너는 모세와 같이 지도자가 되라 해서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모세라고 하고, <clears throat> 또는 너 이렇게 너는 다윗처럼 살아라 해서 다윗이라고 불러 이렇게 이름을 짓는 사람이 있고, 뭐 드보라, 에스더 이런 이름들을 짓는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부모의 신앙이 그렇게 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짓는데, <clears throat> 저도 <clears throat> 아들의 이름을 지을 때 너는 세상에 하나의 빛이 되라. 그래서 한빛이라고 해서 한빛. 그것도 시시하고 이렇게 흐릿한 그런 빛이 되지 말고 너는 센 빛이 되라. 그래서 강한 빛 그래야 되라. 강한 빛. 그래서 강한 빛이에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강멸망 이렇게는 안 지을 거 아니에요. 강저주, 강사망 이렇게는 안 짓는다고. 누가 그렇게 짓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아들이 죽는 날 세상에 심판을 보낸다, 이런 이름은 그냥 진 게 아니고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으로부터 뭔가를 계시를 받았을 것이다. 그래서 성경을 한번 쭉 찾아보니까 아, 그런 내용이 있어요. 자, 유다서에 보면 유다서 1장, 뭐 유다서 한 장이니까 14절, 15절. 유다서가 <clears throat> 구약이에요, 신약이에요? 이건 뭐 한 장이니까 잘못하면 이게 넘어가면 이게 못 찾아. 자, 신약 유다서 1장 14절 15절에 보면 아담의 7대 손 에녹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에녹이에요. 에녹이 또 하나가 있죠. <clears throat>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의 아들이 에녹이에요. 근데 그 에녹이 아니고 아담의 7대 손 에녹, 우리가 이제 지금 공부하고 있는 에녹이에요. 이 에녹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예언했다고 그랬죠. 예언했다. 뭐에 대해서 예언하냐? 15절에 보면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자, 심판에 대한 예언을 했다고 그래요. 심판에 대한 예언을 에녹이 했다. 근데 아무리 창세기를 찾아봐도 <clears throat> 뭐 예언하는 내용이나 심판이 이런 게 없어요. 그런데 그 이름, 므두셀라라고 하는 그 이름이 심판에 대한 예언적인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날 하나님이 에녹에게 나타나서 에녹아, 예 하나님, 아무래도 내가 세상을 심판해야 되겠다. 아, 왜요? 너무 죄가 꽉 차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심판해야 되겠다. 그럼 언제 하시는데요? 내가 너에게 아들을 하나 줄 텐데 그 아들이 죽는 날 내가 세상에 심판을 보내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아들을 줬어요. 그리고 아들이 태어나는 날 바로 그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이름을 짓는 거예요. 므두셀라. 이 아들이 죽는 날 세상에 심판을 보낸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언제까지는 안심할 수 있겠어요? 에녹이야, 언제까지는 안심할 수 있어요? 므두셀라가 죽기 전? 예, 죽기 전까지는 안심할 수 있겠죠. 근데 언제 죽을 줄 알아? 태어나면서 죽을지, 1년 있다 죽을지, 10년 있다 죽을지, 언제, 그럼 10년 있다 죽으니까 그럴 때는 방심하고 아무렇게 살다가 딱 죽어버리면 어쩔 거예요? 그래서 이 므두셀라가 죽기 전까지라고 하면 안 되고, 그건 정답이면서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언제냐? 므두셀라가 태어나기 전까지. 그땐 심판 아니잖아요. 그래서 에녹도 므두셀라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우리처럼 그냥 살았어요. 동행 안 하고. 그래서 므두셀라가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 이랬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세상을 지금 말세다 말세다 그런 말을 해요. 말세라는 말이 뭐예요? 말세. 세상 마지막 때다. 그러면 2000년 전에도 말세라고 하고 1000년 전에도 말세고 100년 전에도 말세고 10년 전에도 말세고 지금도 말세고 앞으로도 계속 말세. 무슨 놈의 세상에 맨날 말세만 있어요. 그 말세라고 하는 의미가 뭐예요? 말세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예요?
세상 마지막 때가 세상의 마지막 때다, 이런 거예요. 그럼 2000년 전에도 마지막 때고 지금도 마지막 때고 막 이래요? 여기서 말세라고 하는 것은 시간상의 마지막이 아니고 사건상의 마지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사건상의 마지막이 뭐예요? <clears throat> 사건상의 마지막은 구약에서 말하는 것이 5가지 예수님에 대해서 말했는데, 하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 이 땅에 태어나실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예수님이 죽는다. 그 다음에 다시 부활하신다. 그리고 승천하신다. 그리고 다시 오신다. 이 5가지를 말씀했는데 4가지는 지금 다 맞았어요. 마지막 한 가지 다시 오신다. 요 마지막 사건. 그래서 그것을 말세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언제까지는 안심할 수 있어요? 이제 예수님이 오시면은 재림하시는 날이면 세상 끝이다. 그러면 언제까지 안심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는 그럼 안심하실 수가 있죠. 그럼 언제 재림하실 줄 알아요? 다행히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안 오셨으니까 다행이지. 왔었으면 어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정답도 아니고 <clears throat> 우리가 그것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때까지는 안심할 수 있다. 이건 정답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언제까지냐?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clears throat> 안심할 수 있겠지요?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초림으로 오실 때까지는 괜찮아요. 왜? 심판하러 오시는 게 아니고 구원하러 오시니까. 근데 이제 구원 사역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함을 끝냈어요. 그리고 이제 승천했단 말이에요. 하늘나라에 가서. 그러면 그날부터는 초비상 상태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면 끝장이니까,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그래서 사도들은 예수님이 그 자기 시대 때 올 줄 알았어요. 바울 사도도 자기 때 반드시 올 줄로 알았어요. 그래서 결혼 안 한 사람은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게 좋다, 막 이런 얘기도 했단 말이에요. 베드로도 나그네로 있을 때를 거룩함으로 너희는 차려라, 정신 차리고 있어라, 근신하고 정신을 차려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자기 시대에 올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2000년이 지나가도 아직은 안 왔어요. 그러나 반드시 오신단 말이에요. 오시는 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 그러면 승천하신 다음부터는 초비상상태로 살아야 되는데, 에녹은 그렇게 살았는데 우리는 아무렇게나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것은 알기는 아는데 안 믿어요. 아니, 오신다는 건 믿지. 근데 오시면 끝장이다. 그런데 그렇게 정신을 차리고 있지를 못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얼마나 정확한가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얼마나 정확한지. 자, 그러면 므두셀라가 그 아들 라멕을 낳을 때는 187세에 낳았다. 25절에 그랬어요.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자, 잘 기억하세요. 므두셀라가 아들 라멕을 낳을 때 몇 살? 187세. 자, 그 다음에 그 아들 라멕이 노아를 낳을 때는 그럼 몇 살이냐? 182세에 낳았다. 잘 보세요. 므두셀라가 라멕을 낳을 때는 187세, 그 라멕이 노아를 낳을 때는 182세. 그러면 <clears throat> 노아가 태어날 때 므두셀라는 몇 살이었겠어요? 조금만 막 바꾸더니 이제 막 헷갈리죠? 자, 187 더하기 182는 또 얼마예요? 이제 세 단위만 올라가도 계산하기가 힘들죠. 막 이거 막 좌판 둘러야 되고. 187 더하기 182, 이건 369지요. 초등학교를 잘 나와요. 수학, 산수를 잘해야 돼요. 자, 그러면 369세. 그러면 므두셀라가 몇 살 살았어요? 제일 오래 살았는데 므두셀라가 여기 27절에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다. 969세. 그러면 969세 때 므두셀라가 죽었어요. 그때 노아는 그럼 몇 살이겠어요? 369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600세예요. 600세. 자, 그럼 노아가 600세가 되는 때는 므두셀라가 죽는 날이에요. 그러면 그때가 뭐 한다고요? 심판을 보낸다 그랬죠. 자, 그러면 7장 보겠어요. 창세기 7장 6절 보면 <clears throat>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몇 살이요? 600세라. 600세라. 또 11절에 노아가 600세 되던 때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노아 홍수 심판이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노아가 600세 되던 해 홍수 심판이 온 그때가 어떤 때라고요? 므두셀라가 죽는 날이에요. 이 아들이 죽는 날 세상에 심판을 보낸다 그랬잖아요. 그 이 아들이 죽는 날 노아 홍수 심판이 왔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그날 왔다고.
하나님은 얼마나 정확하고 얼마나 틀림이 없는가를 <clears throat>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 종말도 예수님이 오시는 날 끝장이 날 건데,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면 모든 건 올스톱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아무렇게나 살다가 그 예수님 오시면 어떻게 하겠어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단 말이죠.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므두셀라가 최고로 오래 살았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은 므두셀라를 제일 오래 살게 했을까? 장수하게 했을까? 자, 우리가 생각할 때는 <clears throat> 그 아버지 에녹이 300년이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하나님을 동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으니까 그 아들이 축복을 받아가지고 제일 오래 살았나 보다. 그렇게 보면 성경을 거꾸로 보는 거예요. 므두셀라 때문에 300년 동행했잖아요. 그러면 그게 아니면 그럼 뭐냐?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clears throat> 8절부터 보면 <clears throat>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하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 하는 말 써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예수님 오신다 오신다 그러더니 왜 이렇게 더디 오는 거야? 2000년대도 안 오는데 왜 이렇게 더디 오는 거야? 그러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주님은 <clears throat> 이게 우리가 지금 이게 주님이 더딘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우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그 다음에 중요한 말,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므두셀라를 제일 오래 살게 한 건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하나님은 심판을 보류한 거예요. 자꾸 늦춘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한 사람이라도 멸망받지 아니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은 늦추고 늦추고 해서 969년까지 늦췄어요. 969세까지.
지금도 2000년 이렇게 늦춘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빨리 회개하고 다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 돌아오기를 기다리는데 지금 이렇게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영원히 기다리지는 않아요. 영원히 기다리지 않고 반드시 오시는데 어떻게 오시느냐? 도적같이 오신다. 도둑같이 오신다. 도둑같이 오신다. 자, 이 말씀들을 좀 나중에 이제 그 다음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여기서 끝내고 <clears throat> 그러면 도둑같이 오신다는 말이 무엇인가? 도둑같이 오신다. 예수님 오신 날짜를 모르니까 도둑같이냐? 도둑같이 오신다. 도둑같이 오신다고 하는 것이 어떤 생활 자세를 말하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는가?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러한 마지막 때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오늘 이 말씀을 바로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하나님이 분명히 하나님 살아 계시다는 거하고 하나님이 언젠가 반드시 심판한다 하는 이 두 가지. 그리고 이 아들을 보내면 이 아들이 죽는 날 세상에 심판을 보낸다고 하는 그 말을 단순한 지식으로만 알고 머리로만 기억, 생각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정말로 자세히 믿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들이 태어난 그날부터는 자고 일어나면 벌써 아들부터 보는 거예요. 죽었는가 살았는가. 어디 갔다 오면 이 아들부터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하루 산 것이 300년을 살았다. 그럼 오늘 우리는 지식으로만 알 게 아니고 진짜로 이 말 이것이 믿어져서 우리의 삶을 정말 그렇게 살아서 거룩하고 흠이 없이 주님 앞에 나타날 수 있기를 바라고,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에 영광과 칭찬과 존귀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